네. 자, 이제 특유 저작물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제 저작물의 성립 요건에 대한 얘기는 했었죠. 예, 인사표창, 그리고 이제 우리 저작물이 어떻게 이제 구분이 되고 있는지, 그죠? 네. 그래서 어음연미, 건사, 영도컴, 네, 이제 표현 형식에 따른 저작물까지 얘기했습니다. 계속 이제 반복되는 얘기긴 해서 이제부터 얘기 안 해도 되겠지만, 오늘 요번 시간 이하 이제 우리 저작권법을 하는 그 시간들에 교재는 제가 여러분들 충분히 보시라고 다른 내용을 넣었지만, 요 지식재산권법의 이제 기초 이 강의는 학교 강의에 이제 연계해서 강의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을 활용 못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거기에 학교 강의에 준해서 복습이라든가, 네, 그 지식재산권 법 전체 이제 어떤 일반적인 내용을 학교 강의에 준해서 강의하는 거기 때문에 이제 소개하는 정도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 안에서 PPT라든가 아니면 교재 안에서 구체적으로 쓰여 있는데 제가 강의 안 했던 부분은 여러분들 이제 저작권법의 기초라는 부분에서 그 해당되는 부분을 찾아서 공부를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게 얘기하고 간단하게 특유 저작물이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래서 저작자까지 오늘은 요번 시간은 빠른 속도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특유 저작물입니다. 이제 첫 번째 이제 2차적 저작물인데요. 2차적 저작물은 여러분들 이제 요렇게 요걸 생각하시면 돼요. 이제 미생 만약에 웹툰이 있습니다. 네, 이 미생 웹툰을 가지고 이제 미생 드라마가 나오겠죠. 드라마가. 그죠? 근데 이제 뭐 나왔던 겁니다. 네. 근데 이제 이 웹툰 내용과 드라마 내용은 이게 이제 이게 지면이고 또 이제 이게 영상물이다 보니까 이게 같을 수가 없죠. 그래서 이 중에서 이제 너무 밋밋한 것들은 빼버리고 뭐 이제 그 중에 임팩트 있는 것들을 골라서 또 이제 그 안에 뭐 이제 등장인물도 영상물에 적합한 등장인물, 그리고 이제 일정 부분 이렇게 좀 변형을 시켜서 영상물을 만들게 됩니다. 즉, 딱 봤을 때 미생을 갖고 원작으로 해서 만들게 했는데 내용이 똑같진 않아요. 그죠? 근데 이제 이 변형된 부분이 있는데 이 변형된 부분에 뭐가 있는 거예요? 여기에 예, 창작성이 있는 거예요. 이런 걸 이렇게, 그러니까 이걸 바탕으로 했지만 이걸 변형시켰는데 이 변형된 것도 창작성이 있었을 때 이걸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 2차적 저작물이라고 합니다. 네, 요걸 2차적 저작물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고요. 그래서 자, 여기 보시면 2차적 저작물이 되는 데 있어서는 원 저작물이 연상이 돼야 돼요. 그러니까 똑같진 않지만 이 미생이란 드라마를 보면서 아, 미생이란 웹툰이 생각나야 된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아, 이거는 저작물이야, 새로운 창작물이야 라고 할 수 있는 개변이 가해져야 돼요.
거기에 이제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이 표현이 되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변형을 줬다고 했는데 그냥 동일성 범위 내에 이제 간단한 아주 부수적인 변형이에요. 그거는 이제 그냥 복제고요. 네, 이거는 개변을 가했는데 그 개변이 독립된 저작물이 될 수 있을 정도로 개변이 가해졌고 원 저작물이 연상이 된다면 그거는 이제 2차적 저작물이다. 근데 개변을 가했는데 원 저작물이 연상이 안 돼요. 아, 그거는 이제 별개 저작물이 되는 것이고요. 네, 그리고 이제 구성이라든가 전개 과정이라든가 등장인물 교체에 있어서 원 저작물을 감득해야겠죠. 그래서 거기 나오는 뭐 장그래라든가 이제 뭐 오차장이라든가 뭐 김대리라든가 이런 사람들의 어떤 그 성격이라든가 대화 내용, 예, 이런 것들을 보면서 원 저작물을 우리는 감득할 수 있어야지 2차적 저작물이다. 그러면 자, 이제 여기서 이제 우리가 기억하실 건 얘도 저작물이고 얘도 저작물이고 얘도 권리가 있고 얘도 권리가 있어요. 단 근데 자, 일반적으로 이제 2차적 저작물은 이제 동의를 받고 하겠지만 만약에 여기에 허락을 안 받고 만약에 이걸 2차적 저작물을 만들었다고 하겠습니다. 가정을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물, 이 드라마에 대해서는 그러면 저작권이 발생합니까? 네, 발생합니다. 예, 우리는 저기 음란물도 저작권이 발생한다 그랬잖아요. 인사표창이면 돼요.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한 창작물이면 저작권이 발생합니다. 단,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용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요거는 침해가 된다. 예, 침해는 된다. 침해는 된다. 그렇지만 저작권도 발생을 한다. 별개의 저작물이다. 그래서 침해가 된다 하더라도 이걸 이용하면 침해가 되겠지만 이 저작물을 만약에 타인이 만약에 이제 무단으로 사용했다면, 제3자가 사용했다면 그때는 또 그 저작권 침해 주장을 할 수 있겠죠. 그죠? 네, 이런 관계가 성립한다. 이거 잘 기억하십시오. 네, 저작권 자체가 발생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동의를 안 받았다고 해서 발생되되 그 대신 침해다. 네, 그러니까 이제 여기 만약에 제3자가 있어요. 제3자가 이 그 웹툰 내용만 가지고 이제 만약에 어떤 이용을 했다면 이쪽에 허락을 받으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많은 경우가 이런 드라마도 나오고 드라마적 요소가 여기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쪽도 원작도 이용하고 이쪽 내용도 포함이 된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 제3자가 이용할 때는 요쪽에도 허락을 받고 요쪽에도 허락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왜? 별개 저작물이기 때문에. 자, 이거 잘 기억하십시오. 쌍방의 허락을 받아야 됩니다. 쌍방의. 그리고 요게 혹시 나중에 저작권이 없어졌다 하더라도 이 저작물은 다른 저작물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또 허락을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이제 그 다음에 이제 편집 저작물입니다. 자, 편집 저작물은 이게 이렇게 뭐 원 저작물을 개변을 가하는 게 아니라 이제 편집물이에요.
예, 개변을 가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여러 저작물을 모았어요. 근데 여기 뭐 자세히 얘기하면 좀 그런데 이제 꼭 여기서 이제 편집 대상이 되는 게, 예, 꼭 그 저작물이어야 되는 건 아닙니다. 예, 저작물이 아니라, 예, 다른 소재여도 상관은 없어요. 예, 근데 그 중에 이제 저작물이 있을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아무튼 이런 어떤 소재가 있는데 이제 이걸 갖다가 이 소재를 갖다가 이제 모았는데 이 모은 것에 뭘 모았는지 뭘 어떻게 배열했는지 어떻게 구성했는지 이게 창작적 요소가 있는 거야. 인간의 사상 또는 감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이런 경우에 이걸 우리는 편집저작물이다. 그러니까 이 편집저작물은 뭘 모았는지 어떻게 그래서 배열했는지 어떻게 구성했는지에 이제 창작성이 있으면 여기 이제 이걸 소재 저작물이라고 하면 이 소재 저작물에 대해서 편집 저작물. 그래서 이제 이 소재 저작물과 편집 저작물 관계는 2차적 저작물에서 얘기했던 관계와 똑같습니다. 네, 다를 거 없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요 소재 저작물에 이제 요 소재 저작물 자체를 개변을 가하는 게 아니라 이거를 선택한 거죠. 배열한 거죠. 구성한 거죠. 예. 거기에 창작성이 있으면 요걸 우리는 편집 저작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기본 관계는 2차 저작물과 다르지 않겠습니다. 자, 이 표에서 보시면 이 표래요. 참. 요거는 이제 제가 이제 그 과거에 이제 변리사 학원에서 강의했을 때 이제 썼던 자료를 일부 캡처한 겁니다. 네, 2022년도인가 강의했을 때. 네. 근데 이제 요거는, 산업재산권법에서 이제 시험이 나왔던 기출이 됐던 판례를 모아서 이제 강의를 했던 겁니다. 근데 이제, 뭘 선택할 것이냐? 예, 어떤 판례를 선택할 것이냐, 이걸 어떻게 배열할 것인가, 이제 특허부터 해가지고 쭉 실용시안 디자인 상표 이런 식으로 이제 배열했고, 요것도 기본서의 목차 같은 형태로 하는 게 좋겠다. 그래서 요게 이제 발명이라고 하는 파트에서 네, 이제 발명을 작은 주제로 특유 발명은 그 다음 주제로 해가지고 쭉 판례를 나열했고, 요게 이제 그 중에 모든 판례를 다 실으면 너무 많아지니까 그 중에 핵심되는 지문만 해서 이렇게 밑줄을 쳐놓은 거죠. 예, 그리고 요게 이제 기출된 연도를 이렇게 표시한 거예요. 자, 이걸 제가 어떻게 한 거예요? 구성한 거예요. 판례를 변형시킨 게 아니잖아요. 그죠? 왜곡시킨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판례를 갖다 썼는데, 이거를, 어떻게 채택하고, 네, 선택하고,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어떻게 배열하고 구성할지는 제가 이제 선택한 거죠. 그러니까 저의 인간으로서의 사상 또는 감정이 표현된 겁니다. 그러면 이제 저는 이게 뭐가 되는 거죠? 편집 저작물이 되는 거예요. 그쵸? 네, 여기 이제 편집 저작물이 된다. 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선택, 배열 구성할 때, 자, 요거 두 문자를 얘기 안 했네요. 택, 선택할 때 택, 배열할 때 배, 그리고 구성할 때 구. 그래서 택배구입니다. 택배구.
자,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대표적인 온라인상의 이제 편집 저작물이 뭐냐? 바로 이제 여러분들 저희 여기 보시면 요거 이제 홈페이지입니다. 홈페이지, 대문 페이지죠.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한 거예요? 예, 소재 저작물을 뭘 우리가 대문 페이지에 넣을지, 이거를 그리고 어떻게 배열할지, 어떻게 구성할지, 이게 홈페이지가 대표적인 2차적 저작물입니다. 네. 자, 됐습니다. 이게 법제처 홈페이지를 캡처 왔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특유 저작물 중에 업무상 저작물이 있습니다. 이제 회사 업무상 내가 창작을 한 거예요. 예, 창작을 한 거예요. 그래서 이 경우도 뭐 굉장히 할 얘기도 많지만 우리가 이제 요게 이 지식재산권법의 기초에서 강의하는 정도는 그냥 소개 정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더 궁금하신 분들은 예, 저작권법의 기초 강의에서 해당되는 부분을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먼저 법인들이 뭘 해야 돼요? 이 작성을 위해서 기획을 해야 돼요. 그리고 업무에 종사하는 자가 작성을 해야 되는 거고요. 업무상 작성해야겠죠. 네. 그리고 여기 이제 저작권법 저작물이 법인 등의 명의로 공표되거나 될 예정이어야 돼요. 아, 이건 저작물이 이제 법인 등의 명의로 공표가 돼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그 대신 이제 프로그램은 요건 좀 비밀성이 있어서 꼭 이걸 요건으로 하진 않아요. 그리고 이제 계약 등이 별도로 정함이 없어야 돼요. 그러니까 계약이 우선한다는 거야. 그래서 계약에 다르게 정하면 계약에 따른다. 뭐 이런 얘기입니다. 네. 그래서 자, 두 문자 종기 무, 요게 이제 제가 공, 개, 개자를 조금 바꾸면 예, 종기 무 공개 이렇게 되겠죠. 네. 그리고 이제 요 업무 저작물의 특징은 뭐냐면, 특징은 이렇게 업무 저작물의 요건을 갖췄을 때 법인 등이 아예 저작자가 돼서 저작 인격권과 재산권을 모두 가져요. 저는 요거는 조금 좀 부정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이 법의 내용은. 네. 근데 이제 뭐 자세히 얘기하기는 좀 그렇고, 네. 아무튼 이 요건을 갖추게 되면 예, 법인 등이 저작자, 아예 창작자가 된다. 예, 이게 이제 우리 특허법에서 했을 때 이제 직무발명 법자는 틀리죠. 직무발명 법자는 창작자가 권리를 갖고 단 이게 승계를 받으려면 보상금을 줘야 되고 이런 얘기를 했는데, 업무상 저작물은 그냥 법인이 그냥 아예 그냥 저작자, 창작자가 돼서 다 권리를 다 가져버리는 구조가 돼 있는 거고요. 그래서 저는 직무발명 법자가 맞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공동저작물입니다. 이건 여러 명이 창작한 저작물. 요즘 이제 여러 명이 이제 공동으로 창작하는 저작물이 이제 많이 나오겠죠. 네. 이 공동저작물은 특징이 뭐냐면, 예컨대, 우리 이제 결합저작물이라는 게 있는데요. 결합저작물은 여러분들 저기, 가사와, 우리 이제 악곡 부분 있잖아요. 네, 작사가 작곡가는 이거는 뭐 이제 분리해서 이전할 수 있는, 분리해서 이제 이용할 수 있는 거니까 그거는 게 그냥 여러 저작물을 합해놨다. 그러니까 이제 저작물이 두 개다 이런 개념이에요. 그냥 각자 자기 거 쓰면 되는데 공동 저작물은 뭐냐면 여러 사람이 여러 사람이 공동으로 창작한 거예요. 벽화를 그리는데 여러 명이 같이 그린 거예요. 아니면 이제 뭐 요거는 이제 저작물은 아니지만 오케스트라가 같이 연주한 거예요. 그걸 자기 것만 떼어낼 수가 없잖아요. 이걸 우리는 공동 저작물이다. 그러니까 여러 명이서 저작물 하나를 만들었다 이런 개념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런 경우라면 만약에 이 저작물에 대한 권리를 행사할 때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다 창작자인데, 그래서 이 공동저작자인 경우에는 이렇게 저작자 전원의 합의에 의하지 않고는 행사를 못해요. 네, 요게 그래서 공동저작물인 경우에 행사상이 좀 불편함이 좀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니까 나 혼자는 안 된다. 나 혼자 막 행사하는 건 안 된다. 전원의 합의가 있어야지만 행사할 수 있다. 어떤 경우에? 공동저작물인 경우. 그래서 이제 우리 판례상에 이제 이게 결합저작물이냐 공동저작물이냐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쟁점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게 뭐 공동저작물의 좋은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우리가 이제 사망 후 70년 동안 70년까지 이제 보호를 하잖아요. 근데 이제 이 공동저작물인 경우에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저작자가 사망한 한 사람이라면 그 사람이 사망한 거잖아요. 사망이라고 하는 것은 완전한 사망을 얘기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5명 있었다 그러면 5명 모두가 사망했을 때부터 카운팅이 70년까지 카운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맨 마지막으로 사망한 저작자의 사망 후 70년이어서 이런 측면에서는 공동저작물이 그 보호기간이 더 길어지는 효과는 나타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공동저작물 규정도 강행 규정이 아니에요. 예, 강행 규정이 아니기 때문에 별도로 이게 불편하다 그러면 다른 계약을 할 수 있다. 예, 그 계약에 따른다. 뭐 요 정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나라에서 그럼 이게 이 저작권법은 출원해서 심사를 거쳐서 권리가 발생되는 구조가 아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외국에 그러니까 창작만 하면 저작권이 생기는 구조여서 다른 나라와의 관계에서 그러면 다른 나라 외국인이 창작을 했을 때 이게 우리나라에서 보호될 것인가? 이게 이제 조약에 의해서 합의가 돼야 되는 부분이죠. 예, 그래서 외국인의 저작물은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취급하고 있느냐? 이렇게 취급하고 있다는 거예요. 조약에 의해서 합의가 되면 그 체약국 국민은 다 보호가 됩니다. 주요 국가 국민들의 저작권은 다 보호가 된다. 근데 이제 조금 더 넓혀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비체약국 국민, 그러니까 체약국 국민이 아니었을 때, 보통 체약국 국민이겠지만 아니었을 때는 네, 우리나라에 거주하는 경우 보호가 되고 그 다음에 거주를 안 해요. 예, 체약국 국민도 아니에요. 예, 그렇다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최초로 공표를 했거나 처음 공표한 거예요. 예. 외국 사람인데, 예. 만약에 이제 저 아프가니스탄 사람인데 요걸 최초로 공표를 했어요. 아니면 아프가니스탄에서 공표를 하고 예컨대 30일 이내 우리나라에서 공표를 했어요. 그럼 우리나라에서도 이제 저작권이 생기는 구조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좀 외국인 저작물인 경우에 넓게 인정해 주려고 하는 거죠. 체약국 국민은 당연히 보호. 그 다음에 비체약국 국민도 우리나라에 주소 영업소가 있으면 보호. 우리나라에 주소 영업소가 없더라도 우리나라에 최초로 공표했으면 보호. 우리나라에서 최초 공표가 아니더라도 외국에서 공표하고 30일 이내에 공표했으면 보호. 이렇게 되는 거고요. 상호주의는 그 나라에서 보호를 안 하는데 우리나라에서 보호할 필요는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이때는 이제 상호주의에 의한 제한은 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입니다. 우리 이제 저작권법의 목적상, 네, 문화향상 발전을 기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이용을 제한하면 안 되죠. 그래서 이게 저작물이 아니다, 창작성이 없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예, 이런 개념이 아니라 저작물이 그 창작물 맞는데 이거는 국민의 알 권리 측면에서 아, 이거는 저작권을 인정하면 도리어 문화향상 발전에 기할 수 없다라고 해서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로 규정해 둔 거예요. 여기 있는 건 그냥 막 써도 돼요. 네. 네, 그래서 보통 헌법 법률 이런 거, 네, 그냥 국민의 알 권리 측면에서 그냥 이건 저작권 인정, 저작권법상 침해를 인정 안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 준해서 어떤 행정기관 등의 이제 그 내부 지침이죠. 고시공고 훈령, 예, 이에 유사한 것. 그래서 법률할 때 법자, 이제 국가할 때 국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대표적으로 또 이제 판결. 예, 뭐 대법원 판결 이런 것들은 이제 국민들이 갖다 써도 돼요. 그리고 이제 위에 있는 건데 이게 국가 지자체가 국민들의 알 권리 측면에서 편집물을 만들고 번역물을 만들었어요. 요것도 이제 요거는 보호받지 못합니다. 물론 이거는 이런 판례라든가 어떤 그 조약, 이게 이 법률의 내용을 요거를 이제 번역물 편집물을 만들었는데 어떤 사기업이 영리 목적으로 만들었다. 그건 보호합니다. 이 국가 지자체가 만든 게 보호가 안 된다는 거고요. 사실의 전달에 불과한 시사보도는 뭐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이제 뭐 어디서 어떻게 사고가 났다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저작권이 원래는 없겠지만 이걸 인정하게 되면, 저작권을 인정하게 되면 그러면 국민의 알 권리 측면에서 이게 이제 문화향상 발전에 기할 수 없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사실에 그냥 사실을 전달하는 것에 불과한 시사보도는, 예, 우리는 보호하지 않겠다라는 겁니다. 네, 이렇게 그래서 여기 이제 법자고요, 국자고요, 사. 그러면 이제 보호받지 못하는 저작물은 법국, 법국, 사 이렇게 됩니다. 무슨 뻐꾸기 소리 같죠? 네. 법국, 법국, 사. 네. 그리고 이제 여기에 해당했을 때는 저작재산권, 인격권 모두 일체를 인정 안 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국민의 알 권리 측면에서 갖다 써도 돼요. 예, 이건 저작권 침해 아니니까 그대로 써도.